어,
탱크 넓어진 것 같아요. 말도 안 돼. 와.
지금까지 실패하신 분이 딱 3명 있어요. 3명.
네. 오늘 4명 되는 거 아니에요?
오늘이 고고다이브.
안녕하세요. 고고다이브 콘텐츠팀 박별입니다. 이번에 제가 중급을 배우기로 했습니다. 와! 사실 저는 초급만 배우고 이제 그냥 그런 대로 살아왔는데요. 보홀 다이빙을 다녀왔어요. 근데 보홀에서 하는 사진이나 영상을 보니 내 모습이 확실히 안 예쁘더라고요. 남의 시선으로 이제 처음 나를 본 거죠. 내려가면서 긴장이 많이 돼서 거북이가 저 앞에 있는데도 저 거북이를 보러 제가 못 가는 거예요. finning도 뭔가 어설프고 사진 포징도 숨이 가빠오니까 어렵고 보홀의 처참한 결과물들을 보고 요건 아닌 것 같다 싶어서 대표님께 한번 여쭤봤는데요. 중급을 배우기엔 비용 부담도 있고 저 같은 사람이 가도 되나 싶어서 연습을 하려고 찾아봤어요. 버디를 구하기가 어렵더라고요. 초급만 딴 사람들은 초급, 초급끼리 버디를 해서 딥풀을 가게 되면 낮은 수심밖에 못 내려가서 트레이닝을 딱히 할 수도 없었어요. 강사님들이 있어야 제가 더 연습하고 놀 수 있는 구조더라고요. 그래서 알아보니 두둥! 중급반을 들으면 중급 연습반을 같이 들을 수가 있더라고요. 근데 중급은 정말 트레이닝 이런 느낌? 프리다이빙에 진심인 사람들이 가야 할 것 같은 느낌이라 너무 고민이 많았는데요. 조금 더 물속에서 자유롭게 있고 싶고 이번 해외에 갔을 때 내 몸이 내 몸이 아닌 걸 느껴버려서 한번 도전해보기로 했습니다. 같이 함께 가보실까요? 중급을 들으러 왔는데 매우 떨리네요. 지금 여긴 파라다이브고 지인쌤께 배우러 왔습니다. 지인쌤 미리 죄송합니다. 왔다 왔다. 어떡해 어떡해. 나 10m 못 내려가서 자격증 뺏기면 어떡해. 지인쌤 어떡해, 저 너무 떨려요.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고고다이브 박지인 강사입니다.
여기 몇 미터예요?
여기가 5m 구간.
5m는 뭐 껌으로 내려갈 수 있죠.
<laughs>
아, 부위가 이렇게 다 돼 있네요, 딥스처럼.
5m, 그리고 저쪽이 딥 탱크랑 20m, 저쪽이 10m 구간.
아오, 많이 보던 거다.
머메이드 하시는 분들은 보통 여기서 이렇게 신발을 바꾸시고 저기 여자 탈의실 물 샤워까지 다 하시고 저쪽 안쪽에서
네.
되게 긴장하지
무서워요. 감사합니다.
우리가 중급은 초급이랑 다르게 이제 재시험 같은 개념이 아예 없어요. 1강은 숨을 더 오래 참는 법, 2강은 더 멀리 가는 법, 2강은 더 깊이 가는 법, 클럽이 나눠져 있는데, 근데 만약에 뭐 실패하면은 반에 나오셔서 다시 하시면 돼요. 내용만 잘 따라오시면 돼요.
오늘은 그럼 뭘 배우나요?
스태틱을 이따가 할 건데, 스태틱 하기 전에 저희 렁스트레칭이라는 거 먼저
풀 렁 스트레칭은 총 4가지 동작을 배웠어요. 각 동작은 하나씩 따로따로 해도 되고 기호에 따라 한숨에 모든 동작을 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천천히 제자리 돌아와서 자세 풀어와 수면 회복해 후 추, 추, 추.
넓어진 것 같아요.
<laughs> 벌써 한 번 했는데?
진짜로. 배가
오늘 그럼 PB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두 번째는 우리 streamline 동작 해볼 거예요. Streamline. 그거 엄지손가락을 위에 걸 딱 붙여주시고, 요렇게 올라가서 붙여주시면 갑자기 옷을 입은 이유에 대해서 이제 요렇게 이렇게 쭉 올라갑니다. 그래서 우리 한번
Empty lung 스트레칭에선 횡격막을 들어올리는 동작을 보여주셨어요. <gasps> 말도 안 돼. 와. 에?
회복 호흡하는 게 좀 특이하죠?
다 특이한데요? <laughs> 와.
<laughs> 막을 압박한 상태에서 마사지 해주는 것까지 오늘 해볼 건데, 회복 호흡하는 절차를 잘 해주셔야 돼요. 위험할 수 있기 때문에. 자, 괜찮아요? 횡격막 압박 한번 해보죠. 네, 어때요?
하나도 안 잡히는데요?
해보시니까?
<laughs>
<laughs> 이거 연습을 좀 해주시면 돼요. 웜업 다이빙을 그 CO2 테이블로 하고 2분 30초에 도전을 해봐요.
어떡해.
그래서 저랑 스태틱해서 지금까지 실패하신 분이 딱 3명 있어요. 3명.
네. 오늘 4명 되는 거 아니에요?
오늘이 그러니까 그만큼 잘 따라만 오시면 2분 30초 정도는 다들 편하게 할 수 있거든요.
네.
막 긴장하고 이러면 힘들 수 있으니까 침착하시면 돼요.
저랑 침착 진짜 안 어울린다는 거 알죠?
<laughs> 그럼 일단 먼저 역할들, 스태틱 상황에서 어떻게 기절하는지를 알아야 구조하는지를 배울 수 있거든요.
네. 기절하실 거예요?
네, 제가 기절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나와야지, 나와야지. 어이구, 어이구.
이런 식으로 기절을 해요.
너무 무서운데?
몸을 못 가누게 돼요, 아예. 자, 이 상태에서 막 참고 있겠죠? 고개를 넣었다고 생각해 보세요. 손으로 좀 가드를 좀 해주시고, 올라오세요, 올라오세요 막 경고를 하다가 이제 구조를 해야겠다.
네.
그러면은 이쪽 손으로 이쪽 어깨를 잡고, 그리고 이 반대쪽 손으로 뒤쪽 어깨를 잡아서 내 쪽으로 이렇게 힘 빼세요.
네. 우와, 우와.
이런 식으로 코랑 입만 물로 다시 안 잠기게 잡아주고 마스크 벗기고 호흡 요소만 자극하면 된다. CO2 테이블을 해볼 건데 높은 이산화탄소에 적응하는 훈련. 숨 쉬는 시간이 줄어들어요. 숨 참는 시간은 일정합니다. 1분 숨 쉬고 1분 숨 참고 45초 쉬고 1분 숨 참고 30초 쉬고 1분 숨 참고.
CO2 테이블은 실제로 처음 해봤는데 꽤 난이도가 있었어요. 그렇지만 정말 트레이닝이 되는 느낌이었어요. 대망의 2분 30초 숨참기. 무조건, 무조건 할 수 있다.
잘 기억하세요. 2분에 나오시면 30초만 하면 끝나는 걸 다시 처음부터 하셔야 돼요.
때 진짜 힘들었는데 강사님의 30초만 더 참으란 말이 생각났어요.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 참기 싫어서 엄청 열심히 참았답니다.
오, 괜찮아요. 오케이, 잘했어요. 오케이, 2분 30초.
대박! 2분 30초.
2분 30초.
메인 스태틱이 끝난 이후에는 수심 다이빙을 했습니다.
외모 체크!
다 보여요?
잘 안 보여.
Immersion으로 수심 즐겨주고 파라다이브 마스코트들과 함께 영상도 찍고 놀았어요. 지인쌤의 완벽한 인생샷 타임까지 가졌답니다. 왜 중급 중급 하는지 알아냈습니다. 확실히 가기 전에는 저 진짜 엄청 떨어서 밥도 못 먹고 10m 초급 자격증을 따고 나서 딥풀이 처음이다 보니까 다시 했는데 못 내려가가지고 자격증 뺏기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까지 했습니다. 제가 하도 걱정을 많이 하니까 지인쌤이 안 그래도 다른 사람들도 오면 부담을 많이 갖는다고 하시더라고요. 제가 이번에 다녀온 1강에서는 숨 많이 참는 법을 배웠어요. 1분 40초 스태틱으로 초급을 통과했기 때문에 진짜 걱정이 많았는데요. 왜냐면 기준이 2분 30초더라고요. 2분 30초면 진짜 물고기 아닌가 했거든요. 렁스트레칭을 했고요. CO2 테이블을 해주셨어요. 좀 더 스태틱을 잘할 수 있는 몸으로 만들어주신 후에 스태틱을 했더니 2분 30초 달성! 새로운 역사를 PB를 세웠습니다. 처음 프렌제 터졌을 때의 쾌감? 수심 아래로 내려가는 free immersion을 했는데요. 11m, 저한테는 엄청난 숫자인 11m PB를 달성했습니다. 초급하고 다른 점은 정말 제가 아예 못하던 시절이라 레슨 따라가기 벅차고 이런 느낌이었다면 중급은 개인 교습 느낌이었어요. 내 finning, 내 free immersion, 혹은 내 준비호흡, 최종호흡이 뭐가 틀린지에 대해서 개인적으로 알려주시는 느낌이라 너무너무 좋았고 하나하나 맞춤형으로 고쳐주시는 느낌? 초급은 우당탕탕 10m 내려가기 도전! 이런 느낌이면 중급은 좀 더 나에게 집중을 하고 온전히 나만의 시간을 갖는 느낌이라 참 좋았어요. 의심이 되게 많은 입장으로서 초급과 중급이 그렇게 다를까라는 생각을 많이 해왔어요. 이번에 중급 수업을 받고 프리다이빙에 대한 관심이 커져서 중급 프리다이버가 되기까지 노력할 것 같습니다. 결제를 고민한다면 들어보시는 걸 정말 강추드리는 바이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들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안녕.